안녕하세요, 최저가TV입니다. 오늘은 서울 강서구 화곡동의 단지형 빌라인데 투룸 타입으로 테라스를 갖추고 있는 집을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화곡역 도보 8분 거리에 초등학교 1분 거리이고요. 그리고 시장도 가까운 입지도 아주 좋은 집인데요. 금액도 2억대에 만나볼 수 있는 게 장점이 될 것 같은 집입니다. 바로 현관부터 보여드리면 중문은 따로 없이 현관이 되어 있는데요. 왼쪽에 신발장 두 칸 되어 있고 바닥 공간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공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반대로 돌아서 바로 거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 폭은 굉장히 좋습니다. 3420으로 투룸 거실에서는 넓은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 벽면은 실크 벽지에 wainscoting 되어 있고 반대쪽도 실크 벽지 되어 있는데 안으로 공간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미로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들어가 있고 막히지 않았고요. 그리고 보시면 안으로 들어가 있는 저기다가 소파 놓으시고 왼쪽에다 TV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보여드리면 막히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좋은 개방감을 주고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반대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현관 옆쪽으로 주방이 있는 구조고 바닥은 타일형 강마루로 이쁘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왼쪽 먼저 보시면은 손잡이 달려있는 부분은 콤비 냉장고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세탁기, 냉장고 세탁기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조리기구는 전기 쿡탑에 후드 매립되어 있습니다. 타일 색감 아주 이쁘고 상부장, 하부장인 투룸 주방 치고는 넉넉하게 들어가 있는 게 장점이 될 것 같고요. 공간이 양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에 있는데 왼쪽에 보시면 방, 첫 번째 방이 있고요. 이 방이 사이즈가 더 큰 방입니다. 3240에 2770의 폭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다 트여 있는 게 장점이 될 것 같고요. 해도 아주 잘 드는 방향을 보고 있네요. 안으로 보시면 꺾인 공간이 있습니다. 저 오른쪽에 꺾인 공간 기준으로 3240인데 저 안쪽까지 하면 더 깊은 공간을 자랑하고 창이 하나 더 낮아 있습니다. 여기는 안쪽에다가 드레스룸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스템 장 같은 거 짜셔가지고 뒷공간을 그렇게 이용하시고 한쪽은 제가 반대로도 한번 보여드리면 공간이 굉장히 큰데요. 여기 기준입니다. 여기 기준으로 3240이기 때문에 넓게 사용 가능하고 이 앞에는 침대 두고 이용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방 두 개가 다 커서 안방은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동해서 복도를 따라서 이동해 보겠습니다. 집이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자, 이쪽에 욕실이 있는데요. 욕실 한 개 타입이고요. 환기창 잘 들어가 있고 보시면 아래 공간, 바닥 공간 보여드리면 진짜 큽니다. 욕조를 설치하셔도 될 만한 공간 나오고 넓어서 사용하시기 편할 것 같고 지금 문이 열려 있는데 거울이 달린 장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옆으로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3120에 2780으로 굉장히 큽니다. 이 방도 크기 때문에 이 방을 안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 방은 컴퓨터 방이나 서재 공간 그리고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테라스 용품을 두셔도 될 것 같아요. 양창형 구조라 이 방도 답답하지가 않고요. 마지막으로 테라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테라스를 나가서 보여드리진 않고요. 아래쪽 공간 보여드리면 공간이 꽤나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 두세 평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래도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두 분 정도는 바베큐 파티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화분 같은 거 내놓으시기에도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화곡역 역세권 입지의 투룸 테라스 타입으로 2억대 가성비 매물입니다. 막히지 않은 게 장점이 될 것 같고 단지형에 초등학교 가까이에 있고 그리고 시장도 가까이에 있는 엑기스 집입니다. 영상 마음에 드신 분들 빠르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